오빠, 오빠.
응?
손님들이 중고차 사러 왔을 때 진짜 주행거리에 민감하세요?
어. 그럴 수밖에 없지. 차는 연식, 주행거리, 숫자잖아. 근데 손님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연식은 최대한 좀 위로 올리고 싶어 하시고 주행거리는 밑으로 최대한 내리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 그래서 비슷한 가격이면은 최대한 주행거리를 좀 짧은 차로 보고 싶다. 대부분 이렇게 말씀을 하셔.
그러면 어느 정도 주행거리를 가장 선호하셔요?
음. 뭐 손님 개개인 성향마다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중고차이기 때문에 가격을 아예 제외하고 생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가격에 맞춰서 생각들을 하시거든. 근데 십만 킬로미터 안쪽에서 제일 많이 찾으시긴 해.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많이 찾으시는 주행거리는 한 오만에서 육만대로 많이 찾으셔.
오만에서 육만?
어, 더 짧게 찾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물 가격이 너무 높게 올라간다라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오, 육만 대면은 가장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해.
근데 그 정도 주행거리면 거의 차 가격이 비싸지지 않아요?
아무래도 주행거리를 좀 많이 탄 차보다는 한 오, 육만 정도 돼도 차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지. 대부분 저렴하게 나오는 차는 십만 킬로미터 이상 차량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오, 육만 킬로미터면 누가 들어봐도 아, 이 정도 주행거리면 중고차 치고 나쁘지 않다, 이런 느낌이잖아. 그만큼 이제 차 가격은 따라서 올라가게끔 되어 있지.
그러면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주행거리 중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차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음. 오, 육만 킬로미터대에 들어가는데 감가 심한 차?
네.
국산차로 보면은 그런 내용의 그런 차가 거의 안 나올 거야. 요즘에 국산차 감가 방어가 너무 잘 되다 보니까 그 조건에 큰 사고 없으면은 거의 싸게 나올 이유가 없거든. 그래서 만약에 그런 조건으로 봤을 때는 수입차 쪽에서 찾는 게 더 쉽긴 하단 말이야. 그런 수입차를 한번 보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고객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주행거리 한 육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어 있는 푸조의 오공팔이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이 모델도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감가가 워낙 심한 차량이기 때문에 얼마 타지 않았지만 신차 판매가 대비 절반 이하의 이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티 등급이다 보니까 낮은 등급에는 들어가지 않는 뒤쪽에 이 파워 트렁크가 순정으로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물론 실내에도 옵션은 낮은 등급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등급 기준으로 신차가가 한 오천만 원이 조금 안 될 거예요. 이천만 원 초반대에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외관 디자인 신형이고 뭐 엔진 미션부터 전부 다 신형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주행거리 그리 많지 않지만 가격 부담이 극히 적은 모델이에요.
푸조의 오공팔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육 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 세이프식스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앞쪽에 본넷만 단순 판금이 한 군데 있는 차량이고요. 외판이기 때문에 주행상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푸조 신형 오공팔 일 점 오 블루 에이치디아이 경유 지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푸조 오공팔이라고 하는 이제 모델 중에서 연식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인테리어, 엔진 미션까지 전부 다 신형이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풀 체인지 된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신차 가격이 사실 수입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그리 저렴한 편은 아니었거든요. 네, 얼마 타지 않았지만 중고차로 보셨을 때는 푸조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워낙 감가가 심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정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디자인 굉장히 예쁘죠. 직선과 곡선을 동시에 사용하는 디자인이고요. 양쪽으로 엘이디 헤드램프 보실 수 있고 엘이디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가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인기 많은 블랙 바디, 검정색 바디로 보실 수 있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 타이어 tread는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등급이 낮은 모델에 들어가지 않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순정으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그냥 어디를 봐도 다 신형이죠. 계기판부터 핸들, 뭐 센터 fascia, 기어 레버 전부 다 신형으로 보실 수가 있고 ambient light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면서 시트 마감은 두 가지 소재예요. 메쉬 그리고 가죽 동시에 사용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마사지 시트가 일 열에서 양쪽 다 들어가요. 조수석에도 보시면은 마사지 시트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전동 시트 순정으로 보실 수 있고 전반적으로 주행거리 많지 않고 일 인 신조 모델이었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으로 일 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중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이 열 공간성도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큰 무리가 없을 정도의 공간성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도 마감은 똑같아요. 메쉬 그리고 가죽으로 마감을 해주면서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 두 개 보실 수 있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제가 frameless door를 채택을 하고 있거든요. 지티 스타일의 모델이기 때문에 위쪽에 프레임이 없는 frameless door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는 등급이고요. 이 모델도 약간 쿠페형 디자인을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유리까지 같이 이렇게 위쪽으로 들리는 방식이에요. 에스유브이처럼 트렁크 공간성을 널찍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여행용 캐리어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뭐 많게는 네 개까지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트렁크도 유지 관리 상태는 깔끔하고요. 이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면서 뒤쪽에서 세 줄짜리 면발광 테일 램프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중앙에서 순정 디퓨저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푸조 오공팔이라고 하는 모델도 운행을 해보시면은 요즘에 어떤 브랜드에서 신차를 내놔도 사실 다 잘 만들잖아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구형 오공팔 모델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차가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는 승차감도 너무 좋아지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잘 나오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리터당 실연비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기대하실 수가 있어요. 실내 공간성도 꽤 좋은 편이고요. 무엇보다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외관 인테리어가 완전 신형스럽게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죠. 감가는 심한 모델이다 보니까 적정 주행거리, 가장 많이 찾으시는 주행거리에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수입차를 원하고 있다. 이 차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마사지 시트, 파워 트렁크, 차선 이탈 방지, 에이씨씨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auto light, paddle shift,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보실 수 있고요. stop and go, 엔진 스타트, 드라이브 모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육만 육천사백칠 킬로미터, 육만 킬로미터대고요. 요즘에 국산차 기준으로 주행거리 그리고 연식을 따져봤을 때 비교적 최근 연식에 한 오, 육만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들이 절반 이하의 감가가 나오는 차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국산차가 감가 방어가 잘 되다 보니까 이런 조건으로 차량을 봤을 때 좀 비싸다 이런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옆에 보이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연식도 좋고요. 일 인 신조였고 거기다 주행거리도 많이 찾으시는 한 육만 킬로미터 정도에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매물 가격은 신차가 대비 절반 이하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가격은 이천구십, 이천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